안녕하세요. 잠시 멈춰서 오늘 하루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의 소리도 잔잔해진다. 지금 눈을 살짝 감고 오늘 내가 가장 많이 썼던 감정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걱정이었나요? 분노였나요? 서운함이었나요? 혹은 설명하기 어려운 막연한 무거움이었나요? 그 감정을 잠시 붙잡아두지 않고 그저 한 구름이 스쳐 지나가듯 바라보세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십니다. 생각은 지나가는 바람과 같다. 붙잡으면 고통이 되고 놓아주면 자유가 된다. 내가 오늘 붙잡고 있던 생각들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꼭 쥐고 있지 않아도 되었던 것들이 나를 지치게 만들고 있진 않았나요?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대로를 바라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내가 숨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순간 마음이 고요해지면 그 순간이 바로 깨달음이다. 깨달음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마음을 잠시 내려놓는 바로 이 순간이 이미 깨달음에 닿아 있는 순간입니다. 오늘 하루 힘들었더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내가 잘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스스로를 미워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의 나는 충분히 잘 버티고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드럽게 마음속에 되뇌어 봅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다. 오늘도 잘 살아냈다. 천천히 눈을 뜨며 고요해진 마음으로 남은 하루를 가볍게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